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뭐 입고된 악기들이 없어서 뭐 제가 혼자 뭐 특별한 제가 컨텐츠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또 중고 악기 두 대가 들어와서 소개를 드립니다. 자, 존 베이스 국산 제품이죠. 알티 말 그대로 로보트 트리오 시그네처입니다. 국내 월드악기에서 생산됐고요. 네, 보시다시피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저기요. Made in Korea. 네, 그리고 우리의 이엠지 M급 픽업, 네, 이엠지 픽업이 들어가 있고요. 스트링은 다다리오 스트링으로 교체를 해서 제가 얼마 전에 fret 청소하고 지판 청소하고 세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 스토어팜에 등록해놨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악기는 이 녀석입니다. 구십사 년 재즈 플러스입니다. 저, 저 입대하던 해에 나온 거죠. 네, 재즈 플러스고요. 이제 보시다시피 이게 어떻게 보면 디럭스의 원조가 되는 모델일 수도 있어요. 여기 로터리 스위치로 되어 있고요. 얘도 다다리오 사오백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하드케이스 포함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무게가 가볍고요. 뭐 검정색에 뭐 구십사 년식이면 세월이 또 오래 지났잖아요. 사용감이 있고요. 한 가지 특이사항으로는 잘 표현이 될런가 모르겠는데 여기 일 번 fret 지판이 살짝 터져 있어서 수리를 한 흔적이 있는데 거의 누가 수리를 했는지 몰라 수리 잘 하셔가지고 거의 티가 안 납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 가격도 좋게 나왔어요. 팔십팔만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두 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나머지는 세일하는 건데 요거 이태훈, 어, 길모 커스텀샵 이태훈님 스펙 소비자가 이백삼십팔만 원에서요. 어, 이백이십으로 십팔만 원 할인을 하고요. 그리고 어, 알로소닉 보라색 있잖아요. 장고 커스텀 보라색 육백육십오만 원짜리 지금 오백구십오만 원으로 무려 칠십만 원 세일합니다, 여러분. 제가 뭐 저거를 뭐 비, 어, 비세븐케이 울트라란 패키지를 했었는데 솔직히 이펙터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할인이 중요하지. 그래서 무려 칠십만 원 할인하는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세일을 하고 있, 있습니다. 물론 교환은 정상가로 교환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칠십만 원씩 다운시켜서 교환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뭐 가능한 하죠. 손님 갖고 계신 악기들 칠십만 원 똑같이 할인하면 똑같이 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그거니까 무의미하니까 그냥 교, 교환 시에는 정상가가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중고악기 두 대, 세일, 세일 악기 두 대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시연 가능하니까요. 네, 해주시면 되고요. 요 녀석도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비자 이백사십만 원짜리인데 백구십에 세일하고 있는데, 이거 네이버에는 전시품 할인을 하면 전시품을 중고로 표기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전시품이라서 이제 중고로 했는데 중고 아니에요, 여러분. 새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가끔 전화해서 사장님 중고인데 백구십이에요 그러는데 새 겁니다. 새 거. 오해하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